안녕하세요. 자본주의 탐험대입니다. 요즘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지고 반도체 들고 있는 분들 기분이 굉장히 좋으실 텐데 제가 심심해서 엔비디아 주가가 어떻게 될지 한번 제 나름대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. 물론 저는 차트 전문가가 아니고 그리고 또 제가 하는 말을 틀릴 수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 재미로만 봐주시고요. 지금부터 제가 분석한 거 한번 설명해 드려 보겠습니다. 이 차트는 2000년부터 아마 99년 같은데 99년부터 현재까지 2024년 1월 20, 지금 24일이거든요. 저는 이제 서부에 살아가지고 그때까지 차트이고 지금 올 차트로 설정해놨고 그 다음에 그 차트는 로그 차트로 변경해놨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은 월봉으로 되어 있네요. 아니 주봉으로 되어 있는 거를 제가 지금 방금 월봉으로 바꿔놨고요. 뭐 주봉이나 월봉이나 크게 상관은 없기는 한데, 한번 다시 월봉? 한번 월봉 일단은 주봉으로라도 한번 다시 바꿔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제 제가 화살표랑 이 <clears throat> 박스를 그려놨는데, 화살표는 이제 쭉 올라가는 대세 상승 구간이라 보시면 되고, 이제 박스를 보시면은 여기서는 솔직히 박스권이긴 한데 여기가 되게 이 진폭이라 그래야 되나요? 이게 MDD가 굉장히 높아요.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적도 있으니까 한 60% 정도 떨어진 적도 있거든요. 어쨌든 이 구간에서 놀았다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한 거고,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200%라고 하네요. 한 2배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구간이 있었던 것 같고, 이제 이 구간을 지나자마자 보시면은 이제 제가 화살표랑 이 <clears throat> 박스를 그려놨는데, 화살표는 이제 쭉 올라가는 대세 상승 구간이라 보시면 되고, 이제 박스를 보시면은 여기서는 솔직히 박스권이긴 한데 여기가 되게 이 진폭이라 그래야 되나요? 이게 MDD가 굉장히 높아요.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진 적도 있으니까 한 60% 정도 떨어진 적도 있거든요. 어쨌든 이 구간에서 놀았다는 거를 알려드리려고 한 거고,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200%라고 하네요. 한 2배 정도 왔다 갔다 하는 구간이 있었던 것 같고, 이제 이 구간을 지나자마자 보시면은 이제 여기를 뚫었거든요. 이제, 아, 이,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저항선이었는데 여기를 뚫고 이 저항선을 뚫고 이제 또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 이 올라간 게 이제 한 최고점 찍었을 때가 한 이쯤이니까 한 951일이라고 하네요. 거의 이제 2년에서 3년, 뭐 한 2년 반 조금 넘는 한 2년하고 한 6개월 정도 되려나? 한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2년 6개월 상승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다시 또 하락을 맞고 다시 또 횡보를 하는데 이 박스권을 자그마치 2667일입니다. 2667일이면은 2667일이면은 이거 365일로 나누면은 7년, 7.3년 동안이나 횡보를 한 거예요. 응? 7.3년이나 이렇게 투자자들을 힘들게 하면서 200% 올렸다가 또 뭐 50% 뺐다가 또 200, 또 150% 올렸다가 또 50% 뺐다가 거의 이런 식으로 진짜 엄청나게 지금 7년 동안 이거 들고 계신 분은 고통을 받았을 거거든요. 여기선 분명히 수익을 줬다가 또 빼버리고 여기서 수익 줬다가 또 빼버리고 이런 식으로 엄청 힘들었을 거란 말이죠. 근데 엔비디아가 저번에 주식 분할도 한번 했지만 그때 만약에 이제 꾸준히 이 기업의 비전을 보고 계속 샀더라면 아마 평단이 이쯤에 맞춰졌겠죠. 한 평단이 한 뭐 3달러, 3.5, 5, 3달러 50센트 정도에 맞춰졌을 텐데 정말 인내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들고 있었다면은 엄청난 수익을 거뒀겠죠. 이때 샀으면은 거의 지금 막 16만? 아, 1.6만? 아, 1만 6천 퍼센트, 1만 7천 퍼센트 가까이 되거든요. 그러면 이게 거의 한 170배 정도 되는 금액이에요. 그럼, 이제 그렇게 이제 횡보를 엄청 거치고 나서 이제 엄청나게 또 상승을 하기 시작했죠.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매집을 해가지고 들고 있었는데 이만큼 올랐으면은 저는 팔았을 것 같거든요, 진짜로. 근데 한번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봅시다.
일단 이 기간은, 오른 기간은 자그마치 1134일이에요. 거의 이제 3년 동안 꾸준히 올라준 거고요. 여기서부터 한 16배 정도가 뛰었습니다. 이 평단 근처쯤에서 잡았다고 치면은 거의 한 19배가 뛰었거든요. 이제 또 이렇게 오르고 휴식기를 거치고 또 다시 이제 코로나 때 한번 쫙 올라주고 이제 또 휴식기를 잠깐 거치고 이제 또 올라가는 중입니다. 제가 아까 앞서서 설명했듯이 이 이전 저점을 뚫으면은 굉장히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경향이 있어요. 근데 이번에도 이전 저점을 뚫고 지금 올라가고 있죠. 근데 제가 앞에서 보여드렸다시피 한번 이 이전 저점을 뚫으면은 이 추세 자체가 한 그래도 2년에서 3년은 최소한 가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2년에서 3년은 가고 또 이렇게 긴 조정을 거치고 나서 한 2년에서 3년 정도, 이거는 3년 넘었죠. 거의 한 3년 좀 넘은 것 같은데, 보시면은 이 조정을 거친 길이만큼 이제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지금 보시면은 이만큼, 지금 이 정도의 조정을 거쳤잖아요. 이 정도의 조정을 거쳤는데 이 길이가 여기 길이랑 아마 비슷할 겁니다. 제가 한번 이 길이랑 여기 올라가는 거리랑 길이랑 비슷할 거예요. 아마 여기가 좀 더 짧으니까 뭐 이 시기를 언제로 보느냐 그 차이가 있겠지만, 한 이 정도? 한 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이 정도로 올라갔다 치면은 뭐 얼추 뭐 좀 다르지만 얼추 비슷하다고 하고 넘어갈게요. 여기 2018년, 19년쯤에는 되게 좀, 이 박스권이 짧았잖아요. 그러니까 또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비슷하고, 또 이번에는 오히려 조정이 더 짧았잖아요. 보통 이제 조정이 여기 끝부터 여기까지 하면은 조정이 그래도 한 2년 됐네요. 여기서 여기까지 하면은 한 1년 정도 조정받았고 회복기 거쳤고 그거 합쳐서 이제 올라가는 건데, 여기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비슷하니까 한 이 정도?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, 이게 완전 정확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그냥 차트 보다가 심심해가지고 이렇게 해본 거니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고요. 잠깐 제가 이평선이랑 떨어진 이격도를 좀 보여드리면, 일단 1년 차트로 잠깐 보여드리면은 로그로 설정되어 있고요. 지금 이 이평선이 제가 아마 56일 정도로 한 걸로 알고 있는데 60 정도로 할게요. 60 정도로 하면은 지금 여기서 이평선에서 굉장히 떨어져 있다. 이렇게 이평선에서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고 이평선에 떨어져서 이렇게 쭉 추세를 잘 유지하고 가고 있었는데, 최근에 이제 이 정도쯤에서 이제 박스권을 뚫고 올라갔죠. 모르겠어요. 여기서 더 오를지 아니면 더 떨어질지 모르겠는데, 어쨌든 매수하기는 조금 어려운 자리가 아닌가. 왜냐면 최고점이기 때문에 지금이. 차라리 이런 자리, 이런 자리, 아니면은 이제 골든 크로스 일어나는 이런 자리, 이런 자리에서 눌림 나왔을 때 매수하시는 게 좋았을 법하고, 지금은 저는 만약에 제가 엔비디아 여기서 잡았으면은 한 6배 먹고 감사합니다 하고 나올 것 같습니다. 솔직히. 저는 트레이딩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, 그래도 너무 무섭기 때문에 <laughs> 아마 팔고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만약에 들어갔던 금액이 크다면 오히려 더 그럴 것 같거든요. 자기 포트 비중에 따라 다르겠지만, 만약에 제가 시드가 10억인데 만약에 여기에 8억을 넣어서 20% 현금 남겨놓고 주식 샀던 게 이제 한 거의 6배가 올랐거든요. 이전 저점부터. 그러면 그 8억이 이제 8억이 이제 86에 48 해서 48억이 됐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러면은 저 같으면은 진짜 감사한 마음 갖고 그냥 나올 것 같거든요. 지금 이게 보시면 all-time 차트인데 항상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이격도가 뭐냐면 이제 뭐 제가 보는 거는 이제 여기 이제 이평선 끝에서 이제 주가까지 얼마나 떨어졌냐, 이 거리, 이 거리, 이거를 이제 이격도라고 하는 거거든요. 이제 주가가 이 이평선에 비해서 얼마나 떨어져 있냐를 보는 지표인데, 사실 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거의 떨어져요. 이렇게 항상 거의 이제 많이 이격도가 벌어질수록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고, 또 엔비디아 뭐 재작년처럼 300불 가서 막 다 환호하고 있을 때 이게 또 100불까지 떨어졌었잖아요. 100 몇시, 뭐 114불까지인가 저는 잘 모르겠는데, 이번에도 이렇게 이 각도로 떨어진다면은 뭐 200불까지도 또 떨어질 수 있는 거고요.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니까 혹시라도 돈을 이걸로 많이 버신 분들은 조금 매도를 일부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제가 한 가지, 저는 하락을 뭐 보고 있긴 해요. 하락을 보고 있는데 또 한 가지 이렇게 주가가 꾸준히 오를 수 있는 그런 게 있다면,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사실 2014년, 아니, 2015년 이쯤부터도 만약에 여기 그림이랑, 여기 그림이랑 이제 비교를, 잠시만요. 이것만 지우고 여기 그림이랑 잠깐만 비교해 볼게요. 완전 똑같은 그림은 아닌데, 여기 보시면 이제 막 프랙탈 이론이라고 있잖아요. 약간 비슷하게 모양 생긴 거 가지고 이전 주가 흐름으로 앞으로의 주가를 파악한다. 뭐 그런 게 프랙탈이라고 하는 건데, 저도 자세히는 모르지만은, 이렇게, 이거보다는 이게 낫겠다. 여기 보시면 여기서 한번 닫고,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여기서도 한번 닫고 이렇게 쭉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, 뭐 얼마나 더 올라갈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여기서처럼 이렇게 한번 닫고 완전 모양이 똑같진 않은데 프랙탈은 이제 잊어버렸어요. 제가 그냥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한번 패턴을 찾아보려 했는데 못 찾겠어요. 일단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쭉 이평선 타고 쭉 올라갔었잖아요. 이 기간이 아까 제가 얼마라 그랬죠? 이게 거의 한 2014년부터 18년까지니까 여기가 거의 한 5년 되거든요. 한 4, 5년 되는데 솔직히 여기서 이렇게 또 한 4, 5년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. 조금씩 이제 조정을 이렇게 거치면서 올라갈 수도 있는 부분인데 솔직히 전 잘 모르겠습니다. 주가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. 그리고 작년에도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었고 뭐 안 좋은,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요소는 굉장히 많긴 한데 이제 또 금리를 내린다고 하고 하면 또 이제 금리를 내리면 주가에는 좋잖아요. 왜냐면은 금리가 싸졌으니까 이제 자산 가격이 오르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저도 지금 저는 엔비디아는 없지만 이제 반도체 ETF를 가지고 있고 일부 익절을 했어요. 이미 한 3분의 2 정도 익절을 한 상태인데 지금 갖고 있는 거 지금 수익이 좀 잘 나오고 있어서 이거를 팔아버릴까 아니면은 보유를 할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. 어쨌든 혼자서 차트 뚝딱뚝딱 만지다가 혹시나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한번 영상 켜봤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